우리 한 목소리로 시편 23편 고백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오늘 감사절로 이렇게 오후예배 감사의 잔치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잠깐 오늘 말씀을 좀 나누겠어요. 오늘 말씀이라기보다도 이제 구약의 파노라마를 계속 이제 연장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누굽니까?
사울.
사울이죠. 보세요. 키도 크고 아주 멋있죠? 남들보다 어깨가 하나는 더 있습니다. 머리가 하나 더 있어요. 사울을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근데 사울은 결과적으로 실패한 왕입니까? 성공한 왕입니까? 실패했죠. 가장 큰 사울의 실수가 뭡니까? 사울의 치명적인 죄는 두 개를 들으라면 하나는 교만이고 또 하나는 뭡니까? 불순종이죠. 사실 이 두 개는 같아요. 교만하니까 어떻게 한 겁니까? 불순종해지죠. 불순종하니까 교만해지는 거죠. 여러분 스스로가 교만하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네. 목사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교만이겠죠. 목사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교만입니다. 교만. 또 은사가 있는 분들, 네, 교만할 수 있어요. 또 열정이 있는 분들도 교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만과 불순종, 사울의 치명적인 죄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 왕을 어떻게 하시고 버리시고 새로운 왕을 준비를 시키죠. 그 새로운 왕이 누굽니까? 다윗이죠. 다윗.
다윗은 원래 태생 자체가 남자만, 형님만 7명 있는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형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다윗은 어렸을 적부터 많이 눌림을 당했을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을 부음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렇게 기름 받고 난 이후에 다윗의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잘 풀렸을까요? 오히려 더 이상하게 풀렸습니까? 더 이상한 인생이 되었어요. 자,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일단 다윗은 뭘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사람이었다고. 기억나시죠? 다윗은 찬양을 좋아했습니다. 시편의 수많은 찬양이 다 반절이 다윗의 찬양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찬양하면 어떤 능력이 나타납니까? 찬양을 연주하면 악령이 떠나가요. 그래서 여러분, 찬송가를 틀어놓고 찬양을 많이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오, 찬양 예배 가운데 막 우리가 더 뜨겁게 찬양해야 돼요. 왜요? 찬양의 역사가 일어나면 악한 것들이 떠나갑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사건이 터집니다. 누구 앞에 선 다윗? 골리앗 앞에 선 다윗. 골리앗이요, 저렇게 커요. 키가 커요. 3m라고 하잖아요. 3m. 3m가 되는 저 거구, 저 거인 골리앗 앞에 다윗은 칭칭칭 돌려가지고 물맷돌로 확 날리잖아요. 이때 다윗이 했던 아주 유명한 말, 무슨 얘기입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군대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할렐루야. 그러니까요, 그 돌덩이가 휙휙 돌아가지고 골리앗에 어디에 맞습니까? 이마에 맞아서 그 자리에서 확, 그 자리에서 쓰러지게 되죠. 결국 누가 이겼습니까? 다윗이 이겼죠. 여러분, 다윗의 인생 가운데 저 사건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웠을 것 같아요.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 보세요. 저 아무것도 아닌 저 17세 소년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골리앗 앞에서 누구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막 그냥 분노하며 달려가잖아요. 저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다윗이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나중에 다윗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불러줍니까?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러주잖아요. 반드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뭐였다? 골리앗 앞에 선 다윗입니다.
자, 저 모습만 다윗에게 있었을까요? 자, 다윗이 계속 이제 골리앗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노래를 합니다. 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때부터 사울의 미움을 사잖아요. 그래서 도망을 다녀요. 예? 이게 다윗이 지금 도망을 다니고 사울은 지금 다윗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기를 도망자 신세를 약 한 13년 동안 도망자 신세를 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가봤는데요. 우리나라 같이 나무도 많고 숨을 곳도 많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스라엘 나라는 숨을 곳이 없어요. 광야 그리고 동굴 이런 데예요. 기껏 숨으면 어디에 숨는 겁니까? 동굴에 숨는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다윗이 동굴에 숨었는데 그때 사울 왕이 들어오잖아요. 뭐 하려고? 예? 대변 보려고 들어왔잖아요. 다윗이 옆에 있는데 사울이 <laughs> 대변을 보고 있으면 아주 이런 일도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도 다윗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버틸 수 있었던 힘은 뭡니까? 다윗은 누구를 의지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사울 왕과 이 다윗 가문 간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다윗 왕이 다윗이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은 누가 됩니까? 다윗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이 되어서 이제 왕이 된 이후에 가장 먼저 한 일은 뭐겠습니까? 자, 이게 뭡니까? 언약궤. 지금 언약궤는 어디에 누구에게 뺏겼어요? 언약궤를. 전쟁을 벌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면은 전쟁에서 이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언약궤를 가져와요. 그리고 블레셋하고 전쟁을 하는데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전쟁에서 져버려요. 전쟁에서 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언약궤를 뺏겨버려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기에 들어있는데 그 언약궤를 빼앗겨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있으면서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재앙이 일어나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 언약궤 갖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돌려보내요. 아비나답의 집에 있습니다. 저 언약궤 아무도 손대지 않았고 저 언약궤 찾아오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누가 지금 저 언약궤를 찾아오려고 합니까? 다윗이 찾아오려고 그러잖아요. 다윗이 사람을 시켜가지고 가져오게 하는데 처음에는 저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처음에는 뭘로 옮기려고 그랬어요? 수레 이렇게 옮기다가 그만 하나님께서 바로 쳐서 죽이잖아요.
다윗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사람이 죽게 되었을까? 그때 딱 알게 됩니다. 아, 언약궤는 수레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옮겨야 된다? 사람의 어깨, 제사장이 어깨에 매야 되는구나. 그래갖고 다윗이 드디어 제사장들을 시켜서 어깨에 메고 저 언약궤를 어디까지 모셔옵니까? 다윗의 성, 다윗의 장막, 다윗의 장막이라고 하는 임시거처를 만들게 돼요. 솔로몬 성전이 만들어지기까지 다윗의 장막이라고 하는 임시처소에 모시기 위해서 언약궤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자, 얼마나 기뻤을까요? 보이세요? 다윗 앞에서 뭐 하고 있습니까? 춤추는 거 보이세요? 뭐 이렇게 막 춤추잖아요. 아름답게 춤추는 것이 아니고 막 그냥 좋아가지고 어쩔 줄 몰라서 춤을 춥니다. 이러다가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춤을 너무 격렬하게 추다 보니까 바지가 벗어지잖아요. <laughs> 근데 여러분, 아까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 골리앗 앞에서 다윗이 얼마나 멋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기뻐하셨을 것 같은데 저 장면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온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왕이 채통머리도 없지. 그 바지가 벗어지도록 사람들 앞에서 막 춤을 추니까요. 다윗의 아내 미갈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유, 채통도 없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랬다가 미갈이 그때 이후로 아기를 못 가진 거 아닙니까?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사람 앞에서 춤춘 것이 아니라 누구 앞에서 춤춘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춤춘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춤출 수 있습니까? 못 춰요? 찬양 율동팀만 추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천국에 간다고 그러잖아요. 저런 거 하나를 봐도 어린아이가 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막 하나님 앞에서 막 기뻐 춤을 추는 거예요. 저는 기뻐 추는 거 잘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다윗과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다윗이지만 다윗도 죄를 지어요. 다윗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아시죠? 다윗에게는 많은 아내가 있어요. 많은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여자에게, 자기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에게 관심을 보이게 되잖아요. 근데 그 여인이 누굽니까? 자기의 충성스러운 신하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죠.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밧세바를 통하여서 한 임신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다윗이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그 임신 사실을 덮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안 되니까 결론적으로 누구를 죽여요? 우리아를 죽이게 되잖아요.
우리가 갈게.
자, 다윗이 한순간에 간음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살인죄를 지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왕이기 때문에 그것이 그냥 그렇게 넘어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다윗 앞에 누가 나타났습니까? 한 선지자가 나타났네요. 누굽니까? 나단입니다. 당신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사람입니다라고. 나단 정말 대단해요. 목숨을 걸었죠. 당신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그 사람이요.
야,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잖아요.
소리를 못 들었어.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서 주님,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소리.
성경에 보니까요, 다윗이 눈물을 흘렸는데 침상의 요가 어떻게 됐다고요? 다 눈물로 젖었다고 그러죠. 그만큼 철저히 회개를 합니다. 금식을 합니다. 이 모습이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결론적으로 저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죠. 오늘 보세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여호와 이름으로 골리앗을 상대하잖아요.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바지가 벗어지도록 춤을 추잖아요. 죄를 회개할 때는 확실히 회개하잖아요. 다윗 잘못한 거 많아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굉장히 다윗은 정치적인 것 같고, 다윗은 굉장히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하는 사람 같아요. 마냥 훌륭해 보이지만은 않아요. 그런데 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습니까? 저런 모습들 되게 순수하잖아요. 여호와 이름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춤을 추고 죄가 자기에게 나타나면 그냥 사정없이 회개하고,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에게 또 하나 찾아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요, 다윗은 물론 압살롬이 또 반역도 합니다. 다윗이 누구의 죄로 인하여서, 다윗의 이런 죄로 인하여서 자기 아들이 반역을 일으키기도 해요. 가만히 보니까 다윗의 인생이 좋았던 적보다는 참 안 좋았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항상 뭐 하는 사람이었다? 감사 찬양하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본문 보세요. 본문 보세요. 2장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 부족함이 없긴 왜 없어요? 맨날 쫓겨다니고.
그렇긴 해요.
예?
자기 아들에게 반역을 당하고 광야에서 그렇게 살고, 여러분 다윗은 왜 부족함이 없었겠습니까? 너무나 고통스러운 인생을 다윗은 살았습니다만 그래도 다윗이 고백하는 겁니다. 2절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너무 인생이 쉽잖아요. 푸른 풀밭에 양떼들이 풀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쉴만한 물가가 있는 겁니다. 이게 다 누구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함께 하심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은 이럴 때도 더 많았습니다. 어떤 4절입니다. 4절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감사예요. 상황 좋을 때 감사는 누구나 할 수 있죠. 보세요. 지금 사방으로 우겹상을 당해가지고 좌로 가지도 못하고 우로 가지도 못하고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할 그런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성경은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여러분들이 다 경험했던 겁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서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다윗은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자기를 인도하고 계셨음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훌륭한 거예요. 상황이 좋을 때가 아니고 상황이 안 좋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였다라는 겁니다. 오늘 감사절을 맞이하여서요, 여러분의 상황이 어려운 분도 계시고 상황이 좀 더 괜찮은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지라도 오늘 다윗과 같이 시편 23편과 같은 감사의 고백과 찬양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6절 다윗이 믿었던 하나님입니다. 시작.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에. 얼마나 멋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기에 나는 영원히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파란만장한 인생 가운데 결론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우여곡절한 인생 가운데 여러 개 앉아있는 여러분들, 결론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는 그 귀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은혜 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은 여호와가 내가 목자 되시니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런 고백이 되게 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해 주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을 믿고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붙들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에덴장로교회 더욱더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모든 열정과 마음을 모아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좀 이제 예배를 이제 좀 감사의 좀 고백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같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는데 때가 때인지라 감사의 고백을 잘 많은 분들이 참여하지 못하게 된 걸 아쉽게 생각합니다. 우리 저기 뒤에 뭐 좀 나눌 것 좀 나누시면서 편안하게 한 20분 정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